자, 오늘은요, n 대 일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뭐 n 대 일이 이게 무슨 말일까요? n 대 일이라는 것은 자, 배열의 개수를 말하는 겁니다. n이라는 것은 배열의 개수가 여러 개이고 일이라는 것은 배열의 개수가 하나라는 말입니다. 자, 지금 얘는요, 세 개, 즉 여러 개이고 얘는 하나입니다. 배열이. 얘네들이 이, 이 배열 일과 배열 이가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결과값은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제가 분명히 앞 시간에 설명을 해드릴 때는요, 세 개면은요, 여기도 세 개라 해야 되고 결과값도 세 개로 나온다라고 했었습니다. 이게 배열의 기본 규칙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앞 시간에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얘랑 얘랑 이렇게 보세요. 개수가 다르죠? 그러면요, 에러가 났었습니다. 에러가. 자, 이것도 n 대 n이긴 하지만 개수가 틀려버리죠? 그러면 에러가 딱 떠버립니다. 자, 지금도 분명히 개수가 틀립니다. 하지만은 얘는요, 두 개가 아니라 한 개일 경우입니다. 아시겠죠? 자, 는을 하고요, 드래그를 하고요, 자, 여기다가 곱하기를 하고요, 자, 얘를 했습니다. 분명히 하나만 잡았죠? 아, 이렇게 죄송합니다. 먼저 세 개를 다 잡고요. 자, 는을 하고 이 배열 곱하기, 자, 이렇게 이 배열 했습니다. 여기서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했어요. 이십, 사십, 육십 다 잘 나오죠? 그런데 사십이죠, 여기가. 이십에다가 뭐를 곱했다? 이를 곱했다. 자, 이건 육십이죠. 삼십에다가 뭐를 곱했다? 이를 곱했다. <clears throat> 자, 한 개일 경우에는요, 또 전부 다 이렇게 한 개일 경우에는 엑셀이 이렇게 바꿔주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가 세 개면은 제일 위에 걸로 모든 것을 똑같이 개수를 맞춰서 대응할 수 있게끔 개수를 딱 채워준다라는 말, 말입니다. 아시겠죠? 한마디로 n 대 일은요, 진짜 n 대 일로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n 대 일을 n 대 n으로 엑셀이 바꿔서 배열로 계산을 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한 개일 경우에는. 자, 만약에 두 개일 경우에는 위에 걸로 바꿔야 될지 뭐 밑에 걸로 바꿔야 될지 이렇게 기준이 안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못 바꿔주는 겁니다. 하지만 한 개일 때는 얘로 뭐 선택지가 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다 같이 똑같이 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있지 않습니까? 제가 유효성 검사를 걸어놨어요. 자, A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제는요, 곱하기가 아니라 있지 않습니까? 조건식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조건식은요, n 대 일 규칙이 가장 많이 쓰이는 겁니다. 아시겠죠? 조건식. 이제부터는 조건식은요, 거의 대부분이 n 대 일 방식으로 대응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직접 해보면 알 겁니다. 자, 여기다가, 여기다가 쭉 드래그를 하고요. 는을 했습니다. 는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드래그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는을 했습니다. 자, 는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얘를 찍었어요. 조건식이라는 거는 여기다가 곱하기 이런 게 아니잖아요. 만약에 곱하기면은 이게 뭐 얘, 얘, 얘들이 다 숫자다, 숫자고 여기다 곱하기를 했다. 그러면 답이 바로 나오는 건데 얘는 뭡니까? 자, 이게 이게 맞, 맞냐 이 말인 거죠. 여기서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했어요. 자, true, fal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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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가 나왔어요. 자, 이거를 당연히 다 A로 채워주는 거겠죠? 채워주고 나서 A가, A는 A가 맞죠? 그러니까 true가 나왔고 얘는 A가 아니니까 fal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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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가 이렇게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조건식으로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자, 그러면요, 이 조건식을 조금 활용한 거를요, 밑에 부분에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여기 배열 일은요, 제가 제품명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 필드명만 다르지 똑같아요. 지금 이 부분이랑 이 부분. 자, 그리고 배열 이는요, 제품 선택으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배열 일과 배열 이 사이에 제가 한 개를 이렇게 정말 이렇게 딱 집어넣어 놨습니다. 판매 수량이라고. 자, 여기다가 제가 있지 않습니까? 일단 A 제품을 선택을 해 놓겠습니다. 지금요, A 제품의 뭐, 판매 수량 총 합은 몇 개입니까? A는 여기선 이고 여기서는 뭐 일이죠. 총 합계는 뭐다? 삼이겠네요. B 제품의 합계는 칠이고 C 제품은 하나밖에 없고 합하면, 합하면 오겠네요. 자, 여기다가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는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sum을 하고요. 괄호를 열고요. 자, 여기다가 드래그를 해주고 나서 있지 않습니까? 자, 는을 하고 얘를 딱 찍어줍니다. 찍어줬어요. 그런데 여기다가 뒤에 또 뭘 계산을 할 거기 때문에 혼란을 방지를 하고자 이렇게 이 조건식끼리 딱 한번 이렇게 딱 묶어줘 버리는 겁니다. 묶어줘 버려야지 나중에 괄호 정말 많이 씁니다. 이렇게 묶어줘야지 확실한 이제 혼란이 안 생기겠죠. 여기다가 곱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 배열 괄호, 괄호 지금은 괄호, 여기서는 얘밖에 조건식이 아니기 때문에 괄호를 안 해줘도 되지만, 자, 혼란을 방지하고자 이렇게 괄호를 해주겠습니다. 됐어요. 이 조건식의 괄호가 됐고요. 이제 sum의 괄호를 닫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했습니다. 삼이 나왔죠? 자, 만약에 B를 선택을 했어요. 칠이 나오죠? 자, C는 당연히 오가 나와야 되겠죠? 됐어요. 오가 나왔습니다. 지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는 이 말이랑 똑같은 겁니다. 지금 제가 아까 A 선택했을 때 true and false가 나왔죠? 한마디로 지금 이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 이 부분 있지 않습니까? 요 부분, 요 부분 여기 이렇게 드래그를 했죠? 에프 구 키 눌렀습니다. fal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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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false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다시 이에스씨 누르고, 자, 한마디로 이런 식으로 결과값이 나오죠. 여기에다가 뭐를 곱한 거다? 얘들을 곱한 거다. 자, 여기서 있지 않습니까? 컨트롤 C를 했죠. 여기다가 컨트롤 V를 했어요. 자, 여기다가 쭉 드래그를 하고 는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먼저 이 부분에다가 곱하기 이 부분 한 거랑 똑같은 거죠. 컨트롤 시프트 엔터. 여기다가 는을 하고 뭐 sum을 해서 있지 않습니까? 뭐 이 부분 더했어요. 엔터. 자, 삼이 나오는 거죠. A는 삼. 여기서 B를 선택을 했어요. B는 칠 바뀌죠. 자, B로 바꾸니까 true and false가 자동으로 바뀌면서 true인 것만 곱해서 사와 삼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얘들을 더해서 칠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얘네들의 계산 과정을 제가 이걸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떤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칠이 나오고 오가 나오고 삼이 나오는 건지 아시겠죠? 자, 다시 A를 선택을 했을 때는 true, true가 나오고 요렇게 곱하고 false는 곱해봐야 다 영이죠. false와 false는 곱해봐야 영, false는 곱해봐야 영. 아시겠죠? 이렇게 돼서 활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여기서 있지 않습니까? 나중에 이 n 대 일 이 부분이 너무나 중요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이해를 못하고 헷갈리면은 나중에 진도를 못 나갑니다. 정확하게 좀 숙지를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